특히 오 위에 있는 엘지 입장에서는 이 차우찬 선수의 부활이 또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죠.
오늘의 시즌 스물다섯 번째 경기가 되고요. 팔 승 구 패 육 점 칠칠의 기록. 대한화전은 네 경기에 나와서요. 이 승 일 패 삼 점 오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오, 쉽겠구나 그렇게 느낄 거고. 예.
잡아당긴 타구가 삼 루 쪽 양석환이 길목을 잘 지켰습니다.
아,
일 회 연결하면서 첫 번째 아웃 카운트 원아웃입니다.
얘기죠.
그럼요.
예.
왼쪽 코스가 좋습니다. 좌익수가 라인 쪽 전진 슬라이딩 잡아냅니다. 이형종이 슬라이딩 하면서 차우찬을 도와줍니다. 투아웃. 아주 까다로운 타구를 처리했습니다.
네.
송광민
게임을 남겨두고 있어요. 예.
스윙 삼진 아웃. 그렇기 때문에 차우찬의 등판이 매우 중요한데 오늘은 깔끔한 삼자 범퇴 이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예.
왼쪽으로 비행합니다. 그러나 잡을 수 있는 타구. 이형종 원아웃.
오늘 엘지 그럼 예.
좋아요. 삼 할 육 푼 육 리의 상대 타율. 투수키는 넘었습니다. 그러나 오지환 투아웃. 나가게 되면 차우찬의 역할이 참 커요.
예. 예. 뭐 유재국
입니다. 공 세 개로 물러납니다. 또 한 번 삼진 하나, 땅볼 하나, 뜬공 하나, 여섯 타자를 상대해서 여섯 타자를 모두 돌려보낸 차우찬 엘지의 선발 투수입니다.
구별이 나는 편이에요.
그렇죠.
예.
오른쪽 떠가는 타구 멀리 갑니다. 폴 바깥쪽
<laughs> 거의 바깥쪽으로 빠진다 봐야 되겠죠. 아, 그렇죠.
잘 떨어집니다.
예.
차우찬이 호잉을 잡아내면서 원아웃. 삼진은 세 개째 뽑아내고 있는 차우찬.
똑같은 아웃이라 지금의 커브볼은 상당히 큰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그렇죠.
예.
태균인데 적시타가 나와 높은 공을 따라가다가 삼진으로 물러나는 하주석입니다. 사실 어제 경기 전에 엘지 코칭 스태프들을 만나면서
예. 많이 가는 거예요. 하고 야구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프로야구 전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예.
지금은 스윙 삼진 투아웃.
네, 프로야구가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출범을 했는데 그전에 이제 실업야구 팀들이 많았고, 그래서 실업야구가 이제 이어지면서 프로야구가 됐는데, 그러니까 팔십이 년부터 제가 한 몇 년간 사실 실업야구 수준에서 프로야구로 하면서 한 거고.
네. 음. 그렇죠. 네. 점수는 넉 점 차 뒤지고 있는 한화. 변화구 왼쪽 그러나 삼루수가 길목을 지키면서 양석환이 첫 번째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아하.
벗어났습니다. 파울. 인색해졌어요.
네.
높은 공을 따라갑니다.
아하.
삼진 아웃, 투아웃. 삼진 여섯 개째 뽑아내는 차우찬. 일 루 쪽 땅볼 김용의.
아하.
쓰리아웃. 차우찬 선수가 거의 칠십일 일 만에 QS 이상을 달성했습니다.